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그 취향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을 또 좋아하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는 다육이들의 종류들이 있잖아요. 저는 미인들도 좋아하고 이제 창들도 너무 예뻐 보이고 초록한 아이들도 너무너무 예쁜데요. 그 중에 하나, 저는 따글따글하게 자라는 다육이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또 따글따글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 또 국민 다육이들이 많아서 한 포트 말고 여러 포트를 사서 또 합식을 해가지고 키우면 그 또 따글따글함이 또 몇 배의 또 기쁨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 좀 따그리한 아이들, 네, 그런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좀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블랙베리예요. 블랙베리. 굉장히 따글따글한 모습이 참 예쁜 아이지요. 요 아이들은 진짜로 이름처럼 블랙블랙합니다. 아직 그렇게 묵지는 않아서 그 묵은 티가 나지는 않지만, 워낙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크는 아이여서 블랙베리도 있고 레드베리도 있거든요. 레드베리도 굉장히 예쁘죠? 저는 이제 블랙베리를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모여서 사는 아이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또 하나의 국민 다육이처럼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바로 리틀잼입니다. 리틀잼. 요 리틀잼 아이들도 아주 따글따글하게 키울 수 있는 예쁜 아이들이에요. 요 리틀잼도 제가 한 3포트 정도 합식을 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초록한 감이 예쁘기도 하고, 요 리틀잼들도 날씨가 좀 더워지고 좀 습해지는 여름이 오면 초록했던 이런 색감에서 조금 탁해지는 어두운 갈색빛으로 좀 살짝 변하거든요. 그래도 예쁘게 따글따글하게 키울 수 있는 리틀잼 예뻐요. 이렇게 좀 모여서 합식을 하거나 군생으로 자라는 이런 따글따글한 아이들은 좀 통풍이 잘 될 수 있는 곳에, 바람길이 좀 잘 통하는 곳에 키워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물이 잘 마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많이 서로 엉켜있기 때문에 물마름이 조금 늦어질 수가 있고요. 통풍이 좀 안 되면 조금 병충해나 깍지벌레나 좀 이 무름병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문스톤입니다. 따글따글한 아이들은 아니지만 따글따글하게 키워보고 싶어서 제가 여러 포트 사서 합식했던 아이고요. 그리고 또 따글따글한 모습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 포트를 키우고 있는 인디카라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독특하지요? 지금은 굉장히 초록초록하지만 물이 드는 이런 시기에는 잎장 끝부터 이 뒤편부터 약간 보랏빛으로 조금 색감에 물이 드는 아이예요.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은, 다육이 같지 않은 좀 매력이 있는, 인디카도 이렇게 따글하게 키우고 있어요. 요 아이는 완전히 따글따글하게 키우는 아이는 아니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키워가지고 따글해진 아이들이에요. 이제 하월시아 종류 중에 수 아이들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이게 색깔이 좀 탁하죠. 요즘에 이제 꽃가루가 조금 날릴 때여가지고 창문을 열어놨더니 요렇게 렌즈처럼 투명한 잎장들에 먼지가 앉은 것처럼 <laughs> 닦으니까 예뻐지죠. <laughs> 이 다 지금 꽃가루예요. 창문을 열어놓고 키우다 보니까 이 봄 이 시기에는 꽃가루들이 좀 많이 묻습니다. <laughs> 하월시아 되게 따글따글하게 멋지죠. 오로라도 빼놓을 수 없는 따글따글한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오로라는 저희 집에 딱 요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귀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엄청 비싼 다육이는 아니지만 예쁘게 키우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오로라 따글따글하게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따글따글해서 예쁜 청성미인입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생겼잖아요. 분갈이 해줄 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아이 중에 하나죠. 굉장히 잎장이 그냥 막 떨어지고, 대신에 요렇게 아이들이 번식을 굉장히 잘합니다. 이렇게 청성미인은 이렇게 제가 지금 잎장을 떨궈진 아이들을 지금 다 옆에다 이렇게 놨는데, 요 아이들이 지금 다, 자구가 다 올라와서 이렇게 옆에서 또 번식을 하고 있죠. 이런 청성미인처럼 좀 여리여리하지만 따글하게 키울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은 잎장을 훑어가지고 그냥 이런 빈 공간에 뿌려주시면 훨씬 더 풍성하게 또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청성미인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따그리한 아이. <laughs> 이제 청옥금입니다. 청옥금. 청옥도 키우고 있고요. 저는 이제 청옥금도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훨씬 더 빛깔이 사실 예쁜 아이들인데 색깔이 조금 살짝 좀 탁해졌어요. 왜냐면 이제 분갈이 하고 나서 뿌리를 이제 좀 자리를 좀 잡아야 되는 아이들이고요. 번식을 위해서 가지를 조금 잘라주고 이렇게 좀 했던 아이들이라 다시금 좀 자리 잡고 물 먹으면 훨씬 더 예뻐져요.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물을 흠뻑 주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좀 쭈글거리는 게 보이죠? 요 아이들 여기다 이제 합식하려고 다 한꺼번에 이제 심어줬던 아이들이라 조금만 더 자리 잡으면 물 한번 흠뻑 주려고 해요. 이렇게 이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이제 밖으로 저 나와봤습니다. 또 따글따글한 아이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저희 집의 이 애성인데요. 저는 이렇게 애성을 합식해가지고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요. 요 아이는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제가 너무 잘 키운 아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애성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이 진짜 너무 꽃같이, 꽃밭이죠. 꽃밭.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laughs> 그죠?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이제 펜댄스. 요 펜댄스도 너무 귀엽고 예쁘잖아요. 이제 묵으면 훨씬 더 예뻐집니다. 묵으면 이게 알사탕처럼 잎장이 훨씬 더 둥글둥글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키우는데 아주 멋진 아이들 중에 하나가 이 펜댄스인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홍옥입니다. 역시나 이제 청옥, 홍옥, 블랙베리, 오로라, 저는 이런 종류 아이들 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진짜 바글바글하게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거 홍옥을 제가 살 때 한 10포트 정도를 한꺼번에 샀던 것 같아요. 네, 원 없이 심어주고 이제 좀 따로 심었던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 아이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laughs> 따글하게 키우는 거에 있어서는 홍옥이나 청옥이 짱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따글따글은 아니지만 합식해서 굉장히 따글따글해진 아이들. 네. 요런 아이들이 있고요. 유접곡도 굉장히 따글따글 예쁘죠. 네, 매직잼 골드는 그런 아이는 아니지만 이게 얼굴이 여러 개가 있는 대품을 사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따글따글해지네요. 이렇게 키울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는 멘도사인데요. 멘도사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작은 품종이잖아요. 얼굴이 로제트가 굉장히 작은 품종으로 자라는 아이여서 이렇게 키워놓으면 굉장히 스스로 따글해지는 아이들이에요. 좀 넓은 분에 심어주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종류의 매력이 있는 아이들이 있지만 이렇게 또 따글따글하게 키워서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취향껏 또 키워보고 싶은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매력 있는 아이들. <laughs> 네, 오늘은 매력 덩어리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어요. 고맙습니다.